안녕하세요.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 엔노블의 박혜영 커플 매니저입니다. 어떤 인연이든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다고 하죠. 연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은 헤어지지 않기 위한 연애의 중요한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애인에게 이야기할 때 일방적으로 통보하지 마세요. 예를 들어 나 오늘 누구 만나 보다는 오늘 친구들 만나기로 했는데 술 한잔 하고 와도 될까? 라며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주세요. 똑같은 표현이라도 상대방에게 먼저 허락을 구한다면 상대방은 존중받음을 느끼고 서로 더 큰 믿음을 쌓아갈 수 있을 거예요. 어떤 관계에서도 약속은 가장 중요합니다. 특히 연인 사이라면 더더욱이요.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거나 약속을 해놓고 잊어버릴 거면 애초에 아무것도 약속하지 마세요. 상대방의 기대를 실망으로 바꾸지 마세요. 그것보다 나쁜 것도 없습니다. 사귀기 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때는 필요할 수 있지만 사귀는 순간 밀당은 상대방을 불안하게만 만들고 서로에게 오해만 불러일으키게 됩니다. 그리고 상대방을 함부로 의심하지 마세요. 우선 상대방의 말을 먼저 믿어주세요. 무작정 사사건건 상대방을 의심하는 건 서로의 신뢰를 깨버리는 일이에요. 고맙고 미안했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쓰다 보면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많이 사랑하고 있구나를 느끼고 더 소중하고 아껴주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. 편지를 받은 상대방도 글자에 담긴 진심에 감동하게 될 테니까요. 누구나 오래 만나다 보면 익숙해지고 편안해지기 마련입니다. 하지만 결코 사랑이 식은 게 아니에요. 잊지 마세요. 지금 당신 곁을 지키는 사람이 당신을 그토록 설레게 했던 사람입니다. 사랑을 할 때 가장 불필요한 감정이 자존심입니다. 자존심은 남에게나 부리는 겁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가끔 좀 져주기도 하고 그래도 돼요. 누구보다 가장 내 편인 사람에게 자존심 내세워서 뭐하나요? 자존심을 내려놓을수록 다툼은 줄고 사랑은 더 올라갑니다. 오늘 영상을 통해 한 이야기는 연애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에서도 통할 내용이 많답니다. 연애라는 분들, 결혼하신 분들도 한번 오늘 내용을 토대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엔노블의 박혜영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